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복단대학교 경제학과 졸업생 노경나입니다. 중국어를 할 수 있는 만큼 동남아 비즈니스 현장에서 제가 맡을 수 있는, 제가 가질 수 있는 기회 또한 되게 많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게 제가 이 연수 프로그램을 선택한 이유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중국 복단대학교를 졸업하고 이번 GYBM 십칠 기에 합류하게 된 조채원이라고 합니다. 한국에서 취업을 하려고 했었는데요. 막상 한국에 와서 취업을 도전해보니 정말 길이 쉽지가 않더라고요. 또 중국에 다시 돌아가서 취업을 도전하기에도 어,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. 그러던 와중에 학과 선배를 통해서 지와이비엠이라는 프로그램을 알게 됐고, 동남아 시장에서도 제가 충분히 역량을 잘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프로그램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네, 연수생활 중에 다양한 수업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. 대표적으로 직무 교육이 있었습니다. 어, 생산, 구매, 물류, 에티켓, 그리고 에프티에이에 관련된 수업들을 들으면서 어, 동기 연수생들의 다양한 생각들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. 다른 생각들을 교류하니까 제 관점도 넓어지는 것 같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동남아 시장에 대한 견문을 넓히고 또 현지 핵심 인력이 되기 위한 역량을 같이 준비할 수 있다는 점. 두 번째는 어, 규칙적인 생활이 가능하다는 점. 또 마지막 세 번째는 동기들과 교류하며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다는 점이 저의 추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
그런 수업들을 들으면서 어, 부족한 부분들이 채워지고 있는 느낌이라 뭔가 그 기본적인 역량들이 되게 탄탄해지고 있는 느낌이라 하루하루 뿌듯하게 보내고 있습니다.
아직 사회생활 경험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이 GYBM 활동을 통해서 직무, 인성, 그리고 언어 교육을 체계적으로 받을 수 있고 동기들과 어, 팀워크 활동을 통해서 어, 협업을 많이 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많이 유익한 것 같습니다.
기쁜 일이나 힘들 어, 일이 있을 때 동기들 서로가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또 격려해주면서 어, 모두가 어, 배려심이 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다들 초기보다 더 돈독해진 모습을 보면서 어, 앞으로 더 남은 생활들을 더 알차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지와이비엠에 오신 모두들 큰 꿈을 품고 오셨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그 꿈이 실현이 꼭 됐으면 좋겠고요. 그 실현되는 시간까지 다 좋은 일, 힘든 일 모두 기쁘게 그리고 잘 버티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.
GYBM
GYBM 화이팅!